네, 반갑습니다. 세기시스템입니다. 페달식 손소독기 예, 구매하시고 나서 설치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였고요. 최초의 박스를 오픈하시면은 이렇게 기둥과 그리고 발판이 두 개, 그리고 발을 밟을 수 있는 페달, 그리고 여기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. 간단하게 드라이버만 있으면은 조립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네, 우선은 페달을 아래에 장착시켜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발판을 조립을 할 건데요. 발판 조립 부탁드립니다. 여기 딱 홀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홀에 맞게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보신 것 같이 홀에 잘 맞춰서 나사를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끝까지 꽉 조아주시면 됩니다. 지금 한쪽 편이 완료되었고요. 다음 쪽 편도 진행할게요. 자, 반대편도 동일하게 예, 구멍에 맞춰서 잘 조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중요한 건 여기 있는 구멍, 그리고 밑에, 이 위에 이렇게 세 곳이 정확하게 맞게끔 들어가게끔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간단하게 조립을 완료되었고요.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